나는 지금부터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할게요. 이 시간에는 내 맘대로 하는 시간이에요. 오만 원이다. 이 시간에는 내가 여러분의 얼굴에 햇살을 주기 위해서 내 맘대로 하는 시간, 아무것도 안 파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빵빠라빵! 안녕하세요. 어제가 뭔 날이에요? 저기 홀로아리랑 한 번만 좀 해주세요. 이 시간에는 제 맘대로 하는 시간이라서 장사랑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테마가 있고 뭔가 다큐가 있는 오만 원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광복절이에요. 몇 주기? 나 혼자만 알겠지? 칠십사 주기. 그치? 그리고 앞에는 우리 독도지킴이 태극기 오라버니가 와서 계세요. 그래서 우리 요즘에 정말 나라가 엄청나게 시끄럽지만 그래도 부강 안 나고 아주 단합이 잘 되는 나라. 그래서 우리 독도지킴이 오라버니가 있는 앞에서 홀로 아리랑을 제가 한 곡 보내드릴까 합니다. 차렷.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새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며 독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보자. 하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난다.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떠오르는 아침에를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내가 앵콜 나오라고 요거 불렀잖아. 앵콜곡은 애창곡으로 가자. 그치. 우리의 애창곡. 이 애창곡이 노래를 잘 들어보면은 우리의 진짜 내 부모, 그치, 내 조상들이 좋아하던 노래들이 이 애창곡 속에 담겨서 처음 들어도 왠지 모르게 어디선가 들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노래가 바로 애창곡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의 애창곡은 돌아와요 부산항에가 아니고 고운봉의 선창. 그치? 자, 그래서 우리 애창곡으로 다 한번 가는 사이에 엿 안 산 분들을 위해서 부탁드릴게요. 혹시나 나는 엿을 깜빡 잊고 못 샀다 하시는 분은 우리 저기 청춘 아픈 바가 나가거들라 엿 한 각씩 팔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안 팔아요. 애창곡 갑니다. 가자! 예! 올리고 올리고 다섯 개 돌리고 점프! 예! 어이슈! 올려주세요. 어이슈! 내가 부르는 나의 노래는 그게 바로 나의 의지. 기쁠 때도 부르고 슬플 때도 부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감사합니다. 그 노래 속에 꿈이 있었네. 고맙습니다. 그 노래 속에 희망이 있었네. 오빠 애창곡 속에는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인생이 있었네. 오늘도 불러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예! 점프! 어이구! 예! 돌리고! 어머! 내 영혼이 애창곡 돌아와요 부산항에. 내 영혼이 애창곡 목포의 나 혼자 가끔씩 따라 부르고 했지 사공의 노래를. 예! 그 노래 속에 추억이 있었네. 그 노래 속에 낭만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인생이 내 오늘도 불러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애창곡 속에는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인생이 있었네. 오늘도 불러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그래서 제 맘대로다가 막, 막 뒤에 쭉 빼고 이래도 좀 이해하세요.
정말 잘합니다.
제 맘대로 막 불러요.
야, 이거 완전 우리 오만 원 가수님의 애창곡이 돼버렸네.
예. 아, 이게 애창곡이 너무 좋은데 제 맘대로다가 막 불러요. 뒤에 혼자 막 뺐다가 삼켰다가 막 넣었다 뺐다 막 이러는 거. 예, 제 맘대로 제 스타일로 막 불러요. 괜찮으세요? 넣었다 뺐다 하는 거 좋아요? 어. 그래. 넣었다 뺐다 하는 거 좋아하는데 뭔 소리야 그게. <laughs> 그래. 그리고 제가 이 시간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어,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어, 뭐지, 당신의 첫사랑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왠지 모르게 또 분위기가 뭔가 모르게 그 추억을 살릴 수 있는 노래 분위기로 한 바퀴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첫사랑은 누구였을까요? 첫사랑이 당신은 잊었나요? 마음만 설레이던 지난날 그 사랑을, 좋은 사랑에 당신은 울었나요? 가슴만 메여지던 지난날 그 사랑에 굳은 맹세 푸른 꿈은 사라지고 아련한 추억의 조각들만 남았을 때 쓸쓸한 길에서 약속도 없이 우연히 마주서며 무슨 말을 하나요? 세월이 흐른 뒤에 저 안 좋아해요, 선풍기. 저 하지 마세요. 저 안 좋아해요. 굳은 맹세 푸른 꿈은 사라지고 아련한 추억의 조각들만 남았을 때 쓸쓸한 길에서 약속도 없이 우연히 마주서면 무슨 말을 하나요? 세월이 흐른 뒤에, 세월이 흐른 뒤에, 세월이 흐른 뒤에, 세월이 흐른 뒤에. 제가 이제 한 곡 딱 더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멀리서 왔는데 나는 노래를 너무너무 하고 싶으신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노래에 너무너무 빠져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원래는 내가 칠공팔공 메들리를 할까 생각해놨는데 칠공, 칠공팔공 메들리 한 판 뛸까요? 할까요? 좋아요? 그러면 칠공팔공 메들리 한 판 띄워주고 그 다음에 우리 어, 여러분들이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늘 서비스 막 쏜다. 준비됐으면 칠공팔공 메들리로다가 한 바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의 꿈, 나의 본도 어여쁜 못한 소리 모리 바람 불어와서 내 꿈을 데려갔네. 별들이 내 마음 말려라. 외로운 내 마음을 말도 내 마음 알겠지. 도전한 이 마음 너와 나의 그 말이 영원한 약속인데 나를 홀로 두고서 저 멀리 떠나간다. 젊은 밤 커져라 내 꿈 다시 기억나면 너와 나의 영원한 젊은 미소 밝은 내 약속하리라. 푸른 바람과 너른 나비 모든 슬픔을 데려갔다고 광활한 대지에 뜨거운 바다에 오 바람이 분다. 사랑하는 그대여 정말 가려나 내 가슴 속에 외로움 남겨둔 채로 내 사랑하는 그대여 정말 가려나 내 가슴 속에 서글픔 남겨둔 채로 멀어지는 저 꽃잎을 보며 피지만 내 사랑 그대 떠나면 온대 오려나. 날아가는 저 철새를 보며 피지만 내 사랑 그대 떠나면 온대 오려나. 그대로 그렇게 떠나간다면 난 정말 어찌하라고. 그대로 그렇게 떠나간다면 난 정말 울어버릴까. 오 그대여 한마디만 해주고 떠나요. 지금까지 나를 정말 사랑했다고. 오 그대여 이 한마디 잊지 말아요. 난 오직 그대만을 사랑했다요. 나 어떻게 너 갑자기 가버리면 나 어떻게 너를 잊고 살아갈까. 나 어떻게 나를 두고 떠나가요. 그러면 안 돼, 정말 안 돼, 가지 마라. 누구 몰래 다짐했던 비밀이 있었나. 사랑하니까 내가, 사랑하니까 내가 그럴 수 있나. 또 듣겠어 떠난다는 그 말을 안 듣겠어 안녕이라 그 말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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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녀석들 춤을 추던 모르고 언덕 위에 모였소. 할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신 연을 날리고 있네. 꼬리를 흔들며 하늘을 나르는 예쁜 꼬마 연들이 나의 마음속에 조용히 내려앉아 세상 소식 전해준다.
울먹이 연실에 내 마음 띄워보내 저 멀리 외쳐본다. 하늘 높이 날아라, 내 것마저 날아라, 폭풍을 싣고 날아라. 안정이 되어라, 안정이 되어라, 내 맘속에 안정이 되어라. 동네 꼬마 녀석들 추운 줄도 모르고 언덕 위에 서 있어. 아버지께서 만들어 주신 연을 날리고 있네. 집에 가자 이제. 이제 집에 가자. 덥다 이제. <laughs> 내 노래 계속하면은 여기 노래 부르고 싶은 사람 몇 명 추천해서 노래 시켜줄 건데 그 양반들 노래 못해. 계속하면은 딴 사람들이 못해서 안 돼. 음, 그래서 왜냐면 내가 나는 계속 해줄 수 있고 맨날 와. <laughs> 맨날 와. 그리고 맨날 해주고 싶지만은 또 어, 멀리서 오신 분들의 추억을 만들어주는 시간을 가질까 싶어요. 그래서 자, 아까 손을 먼저 들었잖아. 얼른 나와봐.